네, 이번에 2024년 권진규 아틀리에 입주작가 임준호입니다. 이번 오픈 스튜디오 작품들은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어린 시절의 기억과 그리고 청년 시절의 기억들을 합쳐가지고 그리고 현재 고민하는 저만의 조형 어법으로 재구성한 작업물들입니다. 일단 이 아틀리에가 굉장히 생각하기 좋은 공간인 건 부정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좀 특이한 residency잖아요. 혼자 쓰고 그리고 제가 문을 열고 제가 굉장히 특이한 공간이라 가지고 저는 오히려 여기서 좀 생각을 진짜 많이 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손으로 막 움직이고 하는 modeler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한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앉아가지고 여기서는 무언가를 빡세게 만든다기보다는 좀 내가 부족한, 내가 결핍된 그런 사고 그리고 관념들을 조금 더 넓히는 데 집중을 해보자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여기서 계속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책을 정말 많이 읽었고요. 그리고 제가 거의 한 근 5년치 읽었던 책들보다 3월부터 있었던 이 시기까지에 읽었던 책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원래는요, 그 공간에서 그냥 흙 작업을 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한창 우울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제가 만들었던 작품을 깬 적이 있어요. 좀 싫어가지고. 근데 더 열받았던 게 주염을 하게 되면요, 껍데기 사실상 이게 전부 꽉 차 있고 뭔가 그런 어떤 덩어리일 것 같지만은 그건 사실은 파티클, 그러니까는 파편들이 모여가지고 그냥 외부 굴곡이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안 그래도 우울한데 깨니까는 내가 이걸 위해서 했던가? 이게 나의 궁극적으로 내가 얻어진 결과물이 이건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거를 좀 뛰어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그냥 현장에서 직접 만들자, 그래서 꽉 찬 중량감을 보여주자 라는 생각으로 그 이전 작업을 했었어요. 그래서 직접 현장에서 좀 대형 조형물들을 그냥 어느 일정 기간을 두고 뼈대부터 그냥 살올림을 붙이는 거를 전부 다 보여줬어요. 그 행위하는 그 자체의 과정에 더 초점을 많이 두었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다 갈라지겠죠. 갈라지고 막 떨어지고 불완전하겠죠. 근데 그냥 그 하는 과정성에 더 의의를 두자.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게 전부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작업을 했었고요. 제가 조각을 전공하긴 했는데 제 원래 세부 전공은 3D예요. 그래서 이때는 어떤 3D로 만드는 거하고 그리고 실제 흙 작업을 하는 것과 뭔가 내 안에서 충돌이 일어나는 것 같다 해가지고 소싸움 같은 거를 만들려고 했었어요. 이게 사실은 처음 현장에서 흙 작업을 한 건데 그때는 <clears throat> 3일 동안 만들었던 것 같아요. 2015년에 전 과정을 전부 유튜브 라이브로 송출했었습니다. 네. 이 당시에 인터넷 커뮤니티 활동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냥 그 작업실 안에 있는 시간이 좀 괴로울 때가 많아요. 혼자서 괜히 피해망상 같은 것도 이때 약간 있었고 계속 한없이 우울하고 약간. 근데 그 과정을 그냥 친구들이랑 얘기하기보다는 커뮤니티 같은 데 올려가지고 막 이렇게 소통하는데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상호적 날것이라는 이제 제목을 갖고 있는데 말 그대로예요. 어떤 상호적으로 어떤 얘기를 하고 근데 그 과정들이 정제되지 않은 날것이다 그래가지고 상호적 날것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냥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그냥 많이 만들어줬어요. 그냥 여행 같은 거 다닐 때나 그냥 제가 인상 깊다 이런 사람들은 그냥 즉석에서 만들어줬어요. 그러면서 그냥 당신은 누구고 어떻게 살고 그런 세상 사는 얘기들, 언어도 다를 때도 있었고 한국 사람도 있었고 이제 그런데 이제 그런 거가 했던 것도 그냥 그런 순수한 과정 자체가 뭔가 내 작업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이 이후에 나온 작업은요, 3D에서의 이야기예요. 표면이라는 게 그냥 흙으로 쌓아 올린 표면과 그리고 XY 좌표에서 이뤄낸 표면이 뭐가 다를까? 약간 그런 생각으로 출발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프린팅이죠. 결국에는 그 프린팅이 어떻게 하면 유효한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었고, 두 가지 양상으로 나뉘어요. 하나는 프린팅임에도 실제 이제 물성을 재현한 거, 흙작업 같이 나오게 하는 거에 초점을 많이 맞췄었고요. 그래서 이건 어떤 스캐닝이나 이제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완전 전부 컴퓨터에서 만들어낸 형상을 그대로 프린팅해서 흙 질감을 낸 거예요. 그냥. 예, 그러니까 흙을 하나도 쓰지 않은 거예요. 한마디로. 제 지문이랑 이런 거를 전부 다 데이터화를 시킨 거죠. 그래서 찍어 넣은 거죠. 예, 좀 오만한 얘기지만은 이걸 할 때는 어떤 생각으로 했었냐면, 아, 다 속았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생각. 그러니까 그냥 진부한 테라코타 작업처럼 보이는데 이게 사실은 테라코타하고 연관성 1도 없다. 약간 다 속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냥 했었어요. 예, 이런 작업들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생각으로 이제 한 거고. 예, 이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근래에 만들던 동물 대신에 이제 나무와 그리고 어떤 내 외부의 공간을 합한 오브제들, 제 나름대로 상상하는 오브제들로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스스로 느끼기에는 약간 그 이전에는 뭔가 표면적인 거에만 치중을 했다면은 이제는 내부 안에 있는 그 표면 안에 있는 공간까지 같이 고민을 해가지고 외부와 내부를 하나로 합치는 작업을 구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작업들 이제 residency에 있으면서 한 것들은 오히려 손으로 막 뭔가를 한다기보다는 책 같은 걸 많이 읽었고, 그러면서 제가 괜히 어릴 때 생각이 되게 많이 나더라고요. 여기 앉아있으면서. 그러니까 저는 되게 시골 사람이거든요. 강원도 양구라고 되게 시골 사람인데 제가 살던 곳은 다 헐려 있고 지금 아무것도 안 남아있어요. 네. 그곳에서 그냥 무의미하게 앉아있다 오고 그냥 그런 거를 몇 년째 하고 있었고, 여기 앉아있으면서 그런 생각이 되게 극대화된 것 같아요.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아, 내가 지금 많이 힘든가 보다. 그러니까 다 뭔가 좀 도망치고 싶나 보다. 약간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릴 때 생각해보면은 그렇게 막 썩 유쾌하거나 뭐 그러진 않았는데 계속 그런 게 생각이 나고 계속 머릿속에 떠오르니까는 이거를 어떻게 하면 작업으로 한번 끌어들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이제 시작이 되었던 것 같아요. 주기적으로 떠오르는 거에는 어떤 뭐 기억들도 있겠지만은 주로 이제 이미지들이 많이 떠올라요. 그래서 이제 저는 군인 가족이어가지고 이런 이미지들 박힌 거 보면은 군대 관련 소재들이 되게 많아요. 이제 보고 배웠던 게 이제 보고 봤던 게 주로 보고 경험했던 게 그런 것들이라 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이제 차용을 했죠. 만화 캐릭터들도 있고요. 이 나무가 뭐냐면요. 제가 2012년에 러시아를 갔었는데 거기서 봤던 나무거든요. 근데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새하얀 위에 요거 딸랑 한 그루 서 있어요. 새하얀 표면 위에 호수 전부 얼어있고 눈 엄청 와가지고 이제 다 백색이고. 근데 그게 너무 인상적이고 뭔가 이게 나무가 아니고 어떤 뭐 신의 매개체 그런 느낌도 많이 들고 신성 같은 것도 많이 느껴가지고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은 저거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그리고 이제 그 당시 어린 생각에는 저 느낌을 어떻게 하면 따올 수 있을까, 어떻게 보면 작업으로 이끌게 된 그런 사물이기도 합니다. 저한테.
제 기억 속에서의 나무는 제가 좀 어렸을 때 나무에 낙서를 참 많이 하고 놀았던 것 같아요. 그때 나무들한테 참 미안하고 이제 그런데 제가 기억하는 저의 나무의 이미지는 기록 매체, 일종의 일기장 그런 식으로 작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갖고 있는 기억들, 제가 가지고 있는 기억들에 대한 것을 이제 라이프 사이클에서 봤을 때 그거를 일종의 아카식 레코드로 남기려고 한다고 봤을 때 그 기록 매체로서의 나무에 좀 초점을 많이 맞췄습니다. 그 기억이라는 것들이 그리고 그 상황, 그 장소에 있던 것들을 내 눈앞으로 데려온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그냥 똑같을 수가 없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뭐 당연한 얘기겠죠. 절대 절대 같지 않겠죠. 절대 같지도 않을 뿐더러 그냥 그런 것들은 그냥 그 과거의 그냥 기억이고 내가 회귀를 하지 않는 이상은 그건 이루어질 수 없겠구나. 그래서 막 시간 회귀라는 거는 결국에는 불가능한 거고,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하면은 자기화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이제 갖고 있는 의문들, 좀 표면들도 거칠고, 그리고 중간중간에다가 저렇게 뭐 구멍 같은 것도 많이 뚫어놔가지고 막 형체를 뭉갠 건가? 뭐지? 옹이 구멍인가? 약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왜 그랬냐면은 첫 번째, 파편화를 제가 피하려고 그랬어요. 어떤 조각적으로 얇아지는 그런 완전 하나의 외면의 굴곡으로만 끝나는 거를 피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옛날에는 그런 게 싫어서 흙 덩어리 그 자체를 그냥 공간에다 갖다 놨다면 이제는 어떤 내부 외부의 경계 자체를 조금 지워보자. 그렇게 함으로써 한번 덩어리성을 강조해보자. 약간 이런 생각으로 봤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자세히 보시면은 외부에서 시작된 덩어리들이 내부로 들어가고 그 덩어리들이 다시 바깥으로 빠져가지고 굴곡을 형성해요. 다른 작업들은 외부에서 만든 덩어리하고 내부에서 만든 덩어리가 하나로 합쳐가지고 꺾어서 돌아가는데 그게 메비우스에 띄라가지고 결국에는 아예 하나로 혼합돼서 계속 뱅글뱅글 돌아가는 형상들, 이제 그런 것들. 틀이라고 제가 틀같이 만들어 놓은 건데 단순히 틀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내부의 모양과, 원래 틀은 외부의 모양과 내부의 모양이 달라요. 근데 그게 아니고 내부의 모양과 외부의 모양을 하나로 합쳐 놓은 거예요. 저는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어떤 덩어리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좀 많이 생각을 했고, 그런 것들이 제가 어릴 적 계속 갖고 있는 기억들과 결합을 해서 나온 게 이번 작업들이에요.
이제 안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굳이 나무라는 소재에 국한돼 가지고 작업을 한 게 아니고 제가 갖고 있는 조형적 생각, 그러니까 덩어리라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탐구를 하다 보니까는 나온 소품들 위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 같은 경우에는 먼저 원형 작업을 한 다음에 그의 석고를 덮은 다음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끌 같은 걸, 끌과 그리고 대패 같은 걸로 썰어가지고 내부에스의 띠로 구성한 작품이에요. 이 작품을 제일 먼저 한 이유는 내부에 있는 덩어리와 외부에 있는 덩어리를 하나로 합치고, 그리고 심지어 그렇게 구성했던 뼈대들도 그냥 하나로 마감을 줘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나의 덩어리로 보여주고, 그리고 앞뒤 구분이 없다. 그리고 내부, 외부의 구분이 없음을 좀 표현하려고 했던 상징적인 작품? 그래서 이 작품의 제목도 표면 결합입니다. 이 작업들을 통해 가지고 제가 그래도 썼는데요. 이제 어떤 이런 나무 같은 것들이 각자 마음속에 그게 굳이 나무의 형상이 아니더라도 갖고 있는 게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과거의 흔적들이고 그게 그냥 내 삶과 아무런 상관이 없고, 혹은 혹자에게는 그게 굉장히 부정적이어가지고 기억나기도 싫게 할 수 있는 것일 수도 있지만은, 그냥 현재를 산다는 거는 결국에는 다 받아들이고서 그거를 뭔가 승화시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이번 작업을 다 만들었어요. 요즘에 많이 인정을 하게 되는 게 그냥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는 거를 인정하는 게 되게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들 좋게 치장하려고 그러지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려고 안 하잖아요. 근데 사람이 다 어떻게 보면 결핍되어 있고, 그리고 당연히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고 완벽한 사람은 없잖아요. 저는 지금 작업하면서 그거를 많이 깨닫는 것 같습니다. 내가 뭐 때문에 작업을 했지? 내가 이런 거를 추구했었지. 그리고 거기서 감추려는 나의 모습이 이런 거였지. 약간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뭔가 좀 마음가짐이 좀 달라지는 게 좀 어떻게 보면 그동안 갖고 있던 생각들을 여기서 해소한 거고, 그리고 앞으로의 작업은 좀 더 나를 위해서 하는 쪽으로 좀 더 선회할 것 같아요. residency의 경험들이 보다 솔직한 나, 그리고 작품의 어떤 후카시 없이, 작품의 후카시 없이 좀 있는 그대로 그냥 놓고서 좀 가볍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찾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에 지원하시는 작가님들도 저같이 어떤 귀중한 경험을 얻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